자, 다음 질문입니다. 제이컨도님께서 윙의 도파민 보고 다시 연습하고 싶어서 찾아왔어요. 비트박스 연습 초반에 입술이 많이 부르트잖아요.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연습하다 보면은 호흡이 많이 딸려서 빈혈처럼 머리가 띵하는데 계속 연습하면 극복되는 건가요? 이거 두 가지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입술 많이 부르트시는 거는 이거는 일단은 좀 케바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누구는 입술이 쉽게 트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잘 안 트는 사람이 있고 약간 그런 좀 신체적인 문제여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답변이라면은 뭐 립밤이라든지 뭐 리크루즈 같은 거 그런 이제 상품들을 좀 많이 발라주시면서 관리를 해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에 좀 생각보다 특별 예외적인 경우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가 있냐면 숨을 뱉으면서 <clears throat> 의외로 이제 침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뭐랄까 비트박스 북소리 내거나 펀치 내거나 치하거나 할 때 생각보다 숨을 너무 거칠게 뱉으시면서 입에서 나오는 침이 입술에 묻고 그러면서 부르트는 분들도 옛날에 좀 종종 봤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반대로 소리를 좀 더 살살 내는 연습, 이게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호흡이 딸려서 빈혈처럼 머리가 띵한데 계속 연습하면 극복되는 건가요? 라고 남겨주신 것도 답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요, 연습하면서 띵한 거는 호흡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비트박스에서 이제 4비트 박자가 있습니다. 북치, 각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박자를 반복하면은 자, 이렇게 소리가 나는 박자인데요. 자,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북치는 동그라미죠. 뱉는 소리예요. X는 카게 들어가 있는데 숨을 마시는 소리고 치는 뱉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게 동그라미 3개, 동그라미 3개, X 1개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숨을 뱉는 양과 자, 뱉는 소리 3개, 숨을 마시면서 내는 소리 1개, 얘네 둘이 호흡량이 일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중요해요. 그러니까 비트박스를 결국에 오래 하면서 뭔가 호흡이 부족하다든지 좀 숨이 딸린다든지 막 빈혈이 온다든지 이런 경우에 대부분은 뱉는 소리에 너무 치중하다가 림샷 소리나 이런 숨을 마시는 소리를 낼 때 너무 숨을 급하게 한번 마셔줘서 수도 있고, 반대로 숨을 마시는 소리로 호흡을 너무 많이 마셔주니까 오히려 뱉을 때 숨이 계속 남아있는 상태니까 빈혈이 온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연습하시면서 <clears throat> 계속 이거를 조절하셔야 돼요. 북치칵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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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비트를 계속 반복하면서 이제 내가 지금 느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숨이 좀 넘치네? 내가 지금 숨이 좀 모자르네? 내가 지금 숨이 너무 과하게 마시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계속 생각하면서 박자는 반복해야 돼요.
아, 나 지금 숨을 너무 많이 마시는 것 같은데? 안 되겠다. 하이햇 소리 할 때 숨을 더 세게 많이 뱉어야겠다. 아, 오케이. 이렇게 하니까 숨이 맞네. 약간 이런 식으로 뱉는 소리에다가 내가 숨을 더 많이 뱉는다든지 마시는 소리에서 더 마셔준다든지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숨을 뱉고 마시는 그 상호작용을 하는데 계속 집중하시면서 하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이게 4비트 뿐만이 아니라 16비트, 뭐 복잡한 비트박스 전부 다 해당됩니다. 그래서 하면서 계속 내가 호흡이 넘치지도 모자르지도 않게 계속 관리를 해주는 연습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결국에는 뱉는 소리, 마시는 소리가 전부 다 냈을 때 결론적으로 숨의 양이 0 돼야 돼요. 마이너스가 돼서도 플러스가 돼서도 안 돼요. 그러니까 너무 숨을 많이 뱉어가지고 막 저 지금 숨 32번 뱉었거든요. 32번 뱉었는데 이 32번 동안 숨 뱉고 난 다음에 갑자기 <gasps> 하면서 숨을 한 번에 32 마시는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계속 숨을 뭐 마이너스 5 뱉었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5로 한 번 마셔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숨을 뱉었다면은 어느 정도 구간에서는 숨을 마셔주고 어느 정도 구간에서 뱉어줬다면은 어느 정도 구간에서 마셔주고 이런 식으로 호흡이 최소한 조금씩 뱉고 조금씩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좀 빈혈적인 그런 문제가 안 오고요. 방금 전처럼 뭔가 뱉는 소리만 막 한 32번 동안 숨 이렇게 뱉고 난 다음에 갑자기 숨을 32번째를 한 번에 빵 마시면은 이러면 이제 빈혈이 오고 호흡 조절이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습하면 극복이 되는 거는 맞는데 연습을 할 때 이제 내가 호흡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계속 관찰해야 돼요. 아, 나 지금 숨 넘친다. 나 숨 모자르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혹시 오늘의 영상을 보시고서 비트박스를 한번 배워보고 싶다거나 어떻게 하면 이런 사운드를 낼 수 있을까 만약 궁금해지셨다면요, 저희 채널에서 배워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북박TV에서는 비트박스의 기초 소리부터 고급 테크닉까지 비트박스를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다양한 전문 강좌 영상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비트박스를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한 저희 북박TV 멤버십에 가입하신다면 저의 특별 노하우가 담긴 멤버십 비트박스 강좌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현재 한국에서 가장 많은 비트박스 매니아들이 모여있는 네이버 카페 오픈 채팅도 운영 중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